한화의 결단, 불펜 일곱 명 연속 투입. 한화의 이해할 수 없는 선택 뒤에 숨은 전략. 시월의 대전, 플레이오프 열기가 최고조에 달했다. 한화 이글스는 오랜 기다림 끝에 가을야구의 무대에 섰다. 그리고 첫 경기 구 대 팔의 혈투 끝에 삼성을 꺾었다. 그날 팬들은 외쳤다. 이제 한화가 달라졌다. 하지만 이 차전 분위기는 급변했다. 믿었던 선발 와이스가 무너지고 초반부터 경기의 주도권이 넘어갔다. 점수는 일 대 오. 누구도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점수였다. 그런데 한화의 벤치는 뜻밖의 선택을 했다. 불펜 일곱 명을 쭈르륵 투입한 것이다. 경기를 포기한 건가? 왜 이 시점에서 이렇게 많은 투수를? 팬들은 혼란스러웠고 해설진도 고개를 갸웃했다. 그러나 경기 후 김경문 감독의 한마디는 이 모든 퍼즐의 열쇠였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경문 감독은 이렇게 말했다. 경기에 뛰지 못한 선수들을 기용하려 노력했다. 갑자기 타이트한 상황에 들어가면 선수들이 어렵다. 짧은 말 속에 담긴 의도는 명확했다. 이건 단순한 패전조 투입이 아니었다. 시리즈 전체를 바라보는 냉철한 계산, 그리고 경험자의 철학이었다. 그는 선수들의 경기 감각을 유지시키기 위해 지금 이 사 점차 상황을 훈련의 연장선으로 본 것이다. 결과적으로 불펜진은 엄상백의 홈런 한 방을 제외하고 모두 무실점. 경기를 잃었지만 불펜의 감각을 살려냈다. 이 결단을 이해하려면 한화의 투수 운용 상황을 봐야 한다. 일. 이 차전에는 외국인 원투펀치 폰세와 와이스가 나섰다. 김 감독은 두 선수가 최소 육 이닝 이상은 버텨줄 거라 믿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와이스는 사 이닝 오 실점. 그 순간 한화의 계산은 완전히 틀어졌다. 문동주는 이미 일 차전에서 필승조로 깜짝 등판했다. 삼 차전은 류현진, 사 차전은 선발 미정. 즉, 문동주를 또 필승조로 돌리면 사 차전은 완전히 공백이 된다. 김 감독은 이 퍼즐을 머릿속에서 이미 계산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 차전은 단순한 패전 처리가 아니라 사 차전을 대비한 실전 시뮬레이션이었다. 정우주, 황준서, 주현상, 박상원, 한승혁, 엄상백. 이들은 대부분 사 차전 불펜데이 운영의 주력 카드다. 김 감독은 이 경기에서 그들의 감각을 미리 끌어올리고 싶었다. 지금 던져봐야 한다. 그래야 나중에 진짜 중요한 순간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게 바로 김경문 감독의 베테랑 감각이었다. 패배를 각오한 게 아니라 시리즈를 위한 희생적 운용이었다. 김경문 감독은 짧은 시리즈의 전문가로 통한다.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엔씨 다이노스 창단기 이끌며 수많은 단기전 경험을 쌓았다. 그가 가장 잘 아는 건 시리즈는 하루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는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는 모레를 보는 감독이다. 이 차전은 패배를 통해 삼, 사 차전의 승리를 준비한 전투였다. 아무리 좋은 선수라도 경기 감각이 있어야 한다. 그의 말은 바로 그것이었다. 감각 없는 불펜은 언제나 폭탄이다. 그래서 사 점 차에서도 투수를 돌렸고 선수들을 내보냈다. 경기 직후 팬 커뮤니티는 술렁였다. 불펜 낭비 아니냐? 이건 포기한 경기 아닌가? 하지만 다음날 선수들의 인터뷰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바뀌었다. 불펜 투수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감독님이 믿어주셔서 던질 수 있었다. 이제 몸이 완전히 풀렸어요. 실제로 삼 차전, 불펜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다. 구위는 살아났고 제구는 안정됐다. 김경문 감독의 감각 실험은 결과적으로 성공이었다. 한화의 불펜은 리그 평균보다 어린 편이다. 조동욱, 정우주, 황준서, 주현상, 김서현. 이 젊은 투수들이 플레이오프라는 무대에서 긴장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조건 실전 경험이 필요했다. 김경문은 그걸 알고 있었다. 그래서 이들을 이 차전에 미리 내보냈다. 던져보고 무대 분위기를 느껴라. 그래야 다음 경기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그 선택은 젊은 불펜진의 성장에 불을 붙였다. 이것이 바로 한화의 장기전 플랜이다. 이제 남은 변수는 문동주다. 삼 차전 류현진이 나선다면 문동주는 구원으로? 아니면 사 차전 선발로 나서야 할까? 김서현이 마무리로 불안한 만큼 문동주를 뒤쪽에서 써야 한다는 의견도 있다. 그러나 김경문 감독의 판단은 더 복잡하다. 그는 한 경기보다 시리즈 흐름을 본다. 문동주를 아껴 사 차전 선발로 내보낸다면 그건 시리즈를 뒤집는 카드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차전의 불펜 총출동은 결국 문동주를 지키기 위한 큰 그림이었다. 김경문 감독은 항상 냉정한 얼굴 뒤에 야구를 아는 열정을 숨기고 있다. 그의 야구는 계산적이지만 동시에 인간적이다. 선수의 감각, 팀의 리듬, 팬의 심리까지 읽는다. 그렇기에 이번 불펜 운용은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선수들을 살리기 위한 실험이었다. 그는 말한다. 이길 수 있는 팀은 지는 경기에서도 배운다.
한화는 이 차전에서 졌지만 그 안에서 다음 승리의 길을 봤다. 이 시리즈는 이제 절반이다. 류현진이 나서는 삼 차전, 그리고 선발 미정의 사 차전. 그 모든 계산은 이미 김경문 감독의 머릿속에 있었다. 이 차전의 불펜 총동원은 단기전의 냉정함, 그리고 시리즈 전체를 설계하는 전략이었다. 사 점 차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이유, 그건 오늘이 아니라 내일을 봤기 때문이다. 한화는 지는 경기에서도 준비하고 있었다. 그게 바로 프로의 야구, 김경문의 야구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경문 감독의 불펜 총동원 작전. 여러분은 현명한 판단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무리한 선택이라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K스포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